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감시자 포수 트리스타나 리롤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육 레벨 덱 구성입니다. 앞라인 감시자는 그냥 이성이 붙는 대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로리스나 신지드 대신에 레오나가 잘 나온다면 레오나를 쓰셔도 되고요. 일라오이가 빠르게 나온다면 우르곳까지 빼주시면서 일라오이 이즈리얼로 반군까지 받아주실 수 있습니다. 칠 레벨에는 시너지 맞는 챔피언 하나 더 써주시거나 아니면은 감시자 챔피언을 하나 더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팔 레벨까지 가게 된다면 사 포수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럼블이 빠르게 나온다면은 사 포수 대신에 육 감시자에다가 이 포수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일단은 트리스타나 아이템을 먼저 설계해 주시면 됩니다. 구인수와 인피는 필수로 넣어주시고 마지막 자리에 총검을 추천드립니다. 트리스타나 아이템을 다 만드셨다면 반각이랑 치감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앞라인 태불망을 주시거나 뒷라인 코르키나 이즈리얼한테 레드나 모렐로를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라위까지 넣어주시면 좋고요. 사포수를 쓸 때에는 코르키한테 템을 주시고 럼블이 나와 있을 때에는 이즈리얼한테 코르키 아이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모든 방템은 로리스한테 주고 사용하시다가 일라오이 이성이 붙으면 일라오이한테 옮겨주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렐이 굉장히 잘 나왔을 때 렐 삼성이 된다면 렐한테 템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다시 삼 라운드에 트타가 나오면서 템각까지 괜찮다면 백 개로 가실 만큼 좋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징수의 총을 먹었거나 리롤 관련 증강, 하급 복제기 주는 증강을 드셨을 때 가시면 좋습니다. 제가 말한 조건들이 겹쳐져 있을 때 가시면 더욱더 좋고요. 이 스테이지에는 최대한 템을 이쁘게 만들기 위해서 돈을 모아주시면서 초밥 우선권을 가져오시는 게 좋습니다. 템각이 이쁘다면 연승하면서 가시는 게 가장 좋긴 하고요. 삼 다시 이 라운드에는 육 레벨을 찍어주시면서 사 감시자에다가 이 포수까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때 트리스타나 아이템이 구인수 인피 정도가 들어간다면 이성작을 찍고 연승하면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때 돈은 이삼십 원까지 사용하셔도 좋아요. 육 레벨에서 오십 원을 유지한 채로 트리스타나 삼성작을 해주시고 레벨업을 밀어주시면 되는데 이때 레오나나 렐이 트타보다 먼저 나올 때에는 같이 삼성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트타 삼성작이 되었다면 칠 레벨 팔 레벨로 넘어가면서 육 감시자 이 포수나 사 감시자 사 포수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배치는 그냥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고정해 두셔도 됩니다. 트타를 가장 구석에 두시고 그 옆에 치감과 반각을 붙일 수 있는 챔피언 두신 다음에 앞라인은 가장 든든한 애들을 트타 앞에다가 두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이상현상입니다. 징수의 총이 없다면 종결자로 처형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트타의 데미지가 올라가는 이상현상들을 추천드립니다. 탱커를 꽤 많이 쓰기 때문에 딜 관련 이상현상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실버 증강에서 수호자의 선택에서 혹시라도 트타가 나온다면 가장 베스트 수가 되기는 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뭐 강력한 보호막 아니면 징수의 총을 얻을 수 있는 증강, 지원 채굴, 만개한 연꽃까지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판은 벤더가 골드 증강 세 개를 제공합니다. 아이템은 곡궁이 나왔습니다.
저들이 쓰러진 곳에서 한다.
자, 이번 판은 골드 증강판이기 때문에 reroll deck이 다른 판보다 꽤나 강력합니다. 일단은 트리스타나를 올려서 스택을 쌓아주겠습니다. 아이템은 추가적으로 조개가 나왔습니다. 장갑까지 나와줍니다. 이러면은 구인수, 인피 각이 나오기는 했습니다. 어, 이러면은 정복자랑 끈질긴 연구는 돌릴 것 같고 영웅꾸러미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 만약에 트타를 하게 되면은 영웅꾸러미가 좋기는 합니다. 구 골드까지 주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영꿀을 먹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자이라가 이성이 붙었으니까 체력 관리를 위해서 올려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스테이지에 트타 스택을 쌓는 거는 그렇게 집착 안 하셔도 됩니다. 쌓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성작 바로 되면서 템 들어가는 게 아니라면. 그리고 reroll deck 특성상 초반에는 연패를 해주는 게 아이템이랑 돈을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좋고요. 자, 일단은 이렐리아가 이성작이 됩니다. 자이라 쓰는 것보다는 우르곳 올려서 호수까지 받아주겠습니다. 자, 근데 상대의 화공이기 때문에 트타가 스택을 하나 더 먹어줍니다. 의도치 않게 이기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하죠. 여기서는 또 삼십 원 이자까지 받아주면서 감시자까지 추가해줄 수가 있습니다. 상대는 다른 태생 오 레벨이네요. 이런 데는 우리가 최대한 세게 내더라도 질 수밖에 없어요. 이러면은 그냥 지팡이 가져오면서 구인수 만들고 무조건 트타 메인 쪽으로 가겠습니다. 어, 트타가 마침 페어가 되네요. 자, 그리고 트타한테 구인수까지 바로 사용해줍니다. 트타가 혹시라도 궁으로 막타를 놓칠 때가 있는데 구인수가 조금 쌓이면은 궁을 자주 쓰기 때문에 스택을 그래도 좀 더 안전하게 쌓아줄 수 있습니다. 자, 이자 일 원 포기하면서 이렇게 기물 들고 가면서 고래상점까지 보는 거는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레벨업을 눌러줬고요. 일단은 뭐 골드만 꽤 많이 나왔고요. 이거는 그냥 다음 턴에 육 레벨 찍어주고 사감시자에다가 트타 이성까지 맞추면은 삼 스테이지도 웬만해서는 다 이겨줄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은 육 레벨 찍고 reroll 돌려줍니다.
필트오거는 그 운명을
어, 트리스타나가 이성작이 되고요. 어, 레오나가 나오면서 사감시자가 되고요. 조금만 더 돌려보겠습니다. 앞라인 하나만. 어, 로리스가 붙었네요. 이러면은 여기까지만 딱 해줍니다. 그리고 무한의 대검부터 만들어줍니다. 손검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구인수랑 인피는 필수이고 손검은 마지막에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은 상황 자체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게 또 앞라인이 감시자다 보니까 덩치 큰 친구들로 체력 올려주는 게 효율이 좋기는 합니다. 복제로 얻을 수 있는 거는 벨트나 비에프 대검인데 비에프 대검은 이따가 포수들한테 좋고요. 또 벨트가 안 나오면 망하기 때문에 덩큰친이 무난하긴 합니다. 자, 이러면 삼 번으로 가줍니다. 덩큰친 배치를 받아주고요. 게임을 많이 해보니까 레나타가 너무 좋아가지고 많이 겹치긴 합니다. 근데 겹쳐서 찍히면은 결국에는 약하죠. 여기는 또 렐이랑 레나타를 빼주기 때문에 트타 삼성이 찍힐 확률이 올라갑니다. 원래 이 트타 감시자 조합에서도 렐을 같이 찍기는 하는데 렐이 안 나와도 그냥 트타만 찍고 레벨업 밀어서 고value 감시자 쓰면 되니까 결국엔 트타만 찍어주면 되긴 합니다. 자, 우르곳 이성작 되면서 트타가 네 마리죠. 세 마리만 더 찾으면은 복제기 써서 삼성작이 가능합니다. 자, 다른 태생 하실 때 저 재빠른 무장 증강이 굉장히 좋죠. 아이템도 주면서 레벨업까지 밀 수가 있어요. 상대가 기물이 좀 잘 떠있긴 하지만 지금 우리 사감시자 트타한테 템이 너무 잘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강력합니다. 이거는 곡궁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곡궁으로는 당장 구인수 만들어도 되고요. 아니면 이따가 동굴정령 만들 수도 있고요.
밥상들아 덤벼라.
자, 트타 하나가 나왔기 때문에 조금만 더 돌려서 레오나 붙이면서 이러면 트타 한 마리 남았기 때문에 조금만 더 돌려볼게요. 이 코스트 빼주면서 신중하게 돌려줍니다. 자, 그래도 오십 원은 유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냥 구인수 만들어줄게요. 트타 딜링 자체는 투구인수가 훨씬 더 강력하죠. 자, 카밀 잡아내면서 이겨주는 거 좋습니다. 리롤 돌려서 트타 한 마리만 더 찾아볼게요. 자, 트타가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트타한테 복제기 사용하면서
싸움은 소질이 없군요.
이제는 D키 빼고 레벨업 눌러서 팔 레벨 단계에서 육감시자나 사포수 둘 중에 하나 해주시면 되는데, 뭐 코르키가 잘 나온다 이러면서 사포수 하는 거고요. 뽀록으로 럼블이 나오거나 일라오이가 잘 나온다 이러면은 육감시자 가면 됩니다. 자, 상대는 세비카가 한 마리가 있네요. 자, 칠 연승 좋습니다.
산산조각 내주죠.
다음번에는
지금 시너지 한 자리가 비기 때문에 도레이븐 올려가지고 투사랑 정복자 받아줍니다. 용발에다가 덤불조끼까지 만들어줍니다. 기동 타격대 트페 조합 상대로도 상성이 좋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로리스를 견제해주기까지도 하죠.
자, 여기서는 창의 의지는 지금 상황에서는 별로입니다. 코르키가 나오면 좀 괜찮은데 결국에 감시자한테 효율이 안 좋아서 이 번이랑 일 번도 다 돌려주겠습니다. 어, 강력한 보호막 좋아가지고 꿰뚫는 연꽃까지 돌려주면서 보호막으로 가줍니다. 정큰친 숫자 맞추려면은 여덟 마리여야 되니까 그냥 레벨업 하면서 이즈리얼까지 올려줍니다. 자, 상대는 화공이고요. 일 코가 이성작이 돼 있습니다. 자, 트타가 마무리해주면 좋기는 한데 어, 상대 세비카가 굉장히 잘 버팁니다. 자, 렐 붙여주면서 일단은 사 포수만 찾고 갈게요. 사 포수나 육 감시자 중에 둘 중에 하나만 팔 레벨에서 만들어 놓고 구 레벨 가겠습니다. 이즈리얼 일단은 붙여주고요. 코르키가 나왔는데 다음 턴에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실험체 트위치 조합인데 상대가 아직 구인수가 없고 마지막 증강 사, 오 지원으로 트위치 찍어놓은 거라 그렇게 또 세지는 않아요. 자, 우리 트타가 앞라인 잡아주면서 드웨인까지 잡아주고 투구인수라서 화력이 잘 나오긴 합니다. 이겨주는 거 좋아요. 초밥에서 아이템은 우리가 곡궁이 있기 때문에 장갑이나 곡궁을 먹어서 라위나 치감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반각이랑 치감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으면은 치감이 더 낫습니다. 정복자 이 골드까지 받아주고요. 코르키한테 레드 만들고 로리스한테 아이템 옮겨줍니다. 상대가 삼성작이 꽤 잘 돼 있어가지고 잘 버티기는 합니다. 자, 우리 트타가 레나타까지 잡고 가긴 했는데 모르가나가 승천이 되면서 아쉽게 집니다. 자, 마지막 이상현상은 트리스타나 딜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명함은 포수나 감시자가 나오기는 하는데 이 감시자한테 포수 주는 게 효율이 너무 안 좋아서 돌려줍니다. 근력훈련, 트타 공격력도 올라가면서 나머지 포수들도 공격력이 올라가서 괜찮긴 한데 조금만 더 돌려볼게요. 어, 종결자 좋습니다. 종결자 가져오면은 이제 트타가 궁으로 처형시키면서 공격력도 올라가기 때문에 시너지가 굉장히 잘 맞습니다. 자, 상대는 실코 조합인데 자, 우리 트타가 일라오이 뚫어내고요. 자, 종결자로 처형시키면서 막타 먹어줍니다. 템이 조금만 나와주는 거는 우리한테 오히려 좋아요. 아이템 까주면서 비에프 고르면서 코르키템 챙겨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결국에 또 코르키가 딜을 굉장히 잘하죠. 그리고 이 포수 코르키도 아니고 사 포수를 받기 때문에 이성 찍히면은 일 굉장히 잘 해줍니다. 에코가 이성작이 돼 있고 스미치가 삼성작이 돼 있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 트타가 에코를 그냥 박살내주고요. 다음 궁에 스미치까지 박살내줍니다. 어, 스택도 굉장히 잘 먹어주고 있어요. 자, 여기서는 그냥 레벨업 해주면서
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벽하게.
어, 코르키가 나왔고요. 일단은 하이머딩거 올리면서 아카데미 선도자를 받아줍니다. 총검은 일단은 코르키한테 몰아주겠습니다. 자, 우리 트타가 앞라인 허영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상대 럼블이 이성작이 돼 있고요. 이번 턴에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내지는 못했네요. 어, 제이스가 나왔기 때문에 딩거가 선도자를 받긴 하지만 제이스가 나을 것 같습니다. 저거 정거장까지 나오면서 덩큰친 받을 수가 있고요. 배치는 뭐 크게 바꿀 게 없어서 이대로 계속 가줍니다. 어, 여기 레나타 조합이고요. 자, 우르곳이 반각을 되게 늦게 묻혀주긴 하네요. 그래서 라비가 빨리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문의 분노다.
자, 이번에는 트타가 마무리를 해줍니다. 아이템은 반각, 라위가 없으니까 그냥 사 원짜리 총검을 가져오겠습니다. 조금만 돌려서 코르키 이성작까지만 노려보겠습니다. 어, 코르키가 이성작이 되고요. 총검은 일단은 제이스한테 넣어두겠습니다. 이따가 결국에 트타한테 갈 거긴 한데 스택을 조금이라도 더 쌓기 위해서 일단은 투구인수를 쓰겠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전투를 이기고 지는 것보다 일단은 일 등 하려면은 트타가 스택을 많이 쌓는 게 중요하죠. 자, 이번 턴에도 굉장히 많이 쌓아줬습니다. 어, 일라오이가 나왔고요.
사람은 끼만 변화는 좋.
일단 이렐리아 대신 바꿔주고 그냥 렐 대신에 이렐리아 올리면서 반군까지 받아주겠습니다. 상대는 구 레벨의 화공 조합입니다. 자, 우리 트타가 앞라인 두 마리 잡아줬고요. 상대 문도까지 뚫어내면서 일단은 화공도 이겨줍니다.
맘 맘에 든.
어, 라위가 드디어 나왔네요. 우르곳 반각 기다리는 거는 너무 늦어요. 지금 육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자, 나머지 총검은 이즈리얼한테 넣어줍니다. 자, 상대는 레나타 조합입니다.
자, 앞라인 박살냈고요. 상대가 신지드 삼성한테 템을 안 주고 일라오이 이성한테 템을 옮겨줬네요. 와, 그래도 세기는 합니다. 레나타가. 자, 한번 졌으니까 트타 아이템을 빼서 총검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총검에다가 인피 구인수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구인수는 일단은 이즈리얼한테 넣어주고요. 이렇게 됐을 때 덱 파워가 차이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도 뭐 바꾼 게 없습니다. 일단은 상대 앞라인을 뚫어냈고요. 투구인수가 빠져서 공격 속도는 조금 느려지기는 했습니다. 자, 총검을 넣으니까 뭔가 안정성이 생기면서 이겨줍니다. 자, 이대로 한 번 더 싸워주겠습니다. 네, 상대 체력이 이라서 그리고 매를 쓰고 있기 때문에 한 번은 더 버틸 것 같네요. 자, 우리 트타가 레나타 잡아주면서 이겨줍니다. 상대가 레나타니까 용발을 가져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 레벨 찍어주면서 제이스 한 마리 나왔고요. 일라오이가 나왔고요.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변화는 좋은
바이도 일단은 사줍니다. 럼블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육감시자로 한번 가볼게요. 배치는 뭐 요런 느낌으로 가지고 용발 하나는 일라오이한테 넣어줍니다. 상대는 이제 메리 승천이 되면서 빅토르한테 아이템이 들어갔습니다. 빅토르가 요번에 방막각은 없어지면서 딜적인 측면은 조금 더 세졌죠. 어, 상대가 뭔가 조금은 세졌습니다. 일라오이가 이성작이 됩니다.
깨달음을 얻거나.
자, 럼블이 지금 센 게 아니라서 럼블을 빼면서 아카데미에다가 바이로 집행자 투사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로리스 방템을 일라오이한테 옮겨주고요. 근데 일라오이 이성 차이가 클 것 같기는 합니다. 일단은 싸움 구도를 보겠습니다.
자, 역시 일라오이한테 템이 들어가면서 이성작이 되니까 버텨주는 느낌이 다르네요. 사감시자인데도 굉장히 잘 버팁니다. 자, 이제 보내주면서 우승해주시면 됩니다. 지지. 지금까지 감시자 트리스타나 리롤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